No pain, no gain. 고통 없이는 얻는 것도 없다. DA푸렁과 함께하는 1일학습입니다. 오늘은 수학2 20일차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1번 문제입니다. 이거의 극한값을 구하세요. 그럼 0분의 0꼴이니까 인수분해해주면 limit x가 2로 갈 때 지금 x-2분의 분자는 x-2에 x제곱 플러스 지금 2x 플러스 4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거고 x-2 약분, 그럼 2를 대입하니까 4 플러스 4 플러스 4, 그러니까 얘 답은 12구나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겠죠. 2번 문제입니다. 함수 fx는요 지금 이렇게 분수식으로 쓰여져 있습니다. 근데 세 조건을 만족할 때라고 했는데 첫 번째 조건 보니까 무한대로 갈 때래요. 그럼 무한대로 갈 때 얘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 3분의 1로 수렴을 하려면 2차식 있어야 되고 그리고 a 값이 바로 3이구나 라는 걸 먼저 찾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a 값 3이요 이렇게 먼저 찾아놓고 들어갔습니다. 두 번째 내용 보겠습니다. limit x가 1로 갈 때의 극한값을 절대값으로 넣었어요. 근데 1로 갈 때 보니까 분자는 지금 현재 우리가 지금 limit x가 1로 갈 때의 형태꼴을 지금 본다면 분자 같은 경우는 1 플러스 2 플러스 1인 지금 4로 될 건데 얘가 지금 무한대로 발산해야 된다면 결국은 분모가 0이 되어야 된다라는 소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지금 3의 x-1을 인수로 갖고 있어야지 결국적으로 0분의 우리는 어떤 상수꼴이 절대값을 씌웠을 때 무한대로 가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었어요. 그래서 얘가 3의 x-1의 나머지 어떤 형태인 x 플러스 뭐 알파 이렇게 지금 놓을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고, 두 번째 형태도 똑같습니다. 마이너스 2로 갈 때를 보면 분자 같은 경우 지금 limit x가 지금 마이너스 2로 갈 때라고 쓰면 여기는 지금 4, 거기에 마이너스 4 플러스 1이니까 여기는 지금 1로서 0이 아닌데 얘도 지금 무한대로 극한을 보내면 무한대로 가야 된다잖아요. 그럼 결국은 얘도 x 마이너스 2를 갖고 있는 x 플러스 2라는 애를 인수로 갖고 있어야 돼. 그러니까 얘는 3의 x 마이너스 1에 x 플러스 2구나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러니까 결국 지금 우리는 지금 분모에 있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는 식이 3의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2예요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나머지 전개해서 계수 비교를 해주면 되니까 3x제곱에 거기에 지금 플러스 3x 마이너스 6이요. 그러니까 a 값은 3, b의 값도 3, c의 값은 마이너스 6이요. 이렇게 찾을 수 있겠죠. 그러면 a 플러스 2b 플러스 c의 값을 쓰세요 라고 했으니까 3 더하기 6 빼기 6으로서 얘의 답은 3이요. 이렇게 답을 찾으시면 되겠네요. 3번 문제입니다. 다음 극한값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절대값이 씌워져 있는데 얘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대요. 그럼 벌써 음수잖아요. 그러면 쟤는 절대값을 벗길 수가 있고, 그럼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이때 여기 상황에서 그러면 지금 음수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x 그리고 x 이렇게 쓰여지겠죠. 그럼 limit x가 지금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여기는 지금 마이너스 2x분의 지금 x요 이렇게 지금 표현하는 식이 되는 거고, 그럼 얘의 극한값은 마이너스 2분의 1로 수렴한다 라고 답을 쓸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극한값이 존재하면서 마이너스 2분의 1인 건 답은 3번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겠네요. 4번 문제입니다. Fx 함수가 이렇게 3차식에 대해서 지금 곡선 y는 fx 위에 두 점 a와 그리고 p가 있습니다. 근데 이 AP를 이은, 즉 AP의 기울기를 mt라고 했었을 때, 그러면 이때 mt를 먼저 일단 표현을 하고 들어가면 지금 나는 기울기니까 t-2분의 ft-5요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근데 이때 이렇게 써져 있는데 점 p가 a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라고 씁니다. 그럼 이 t좌표가 결국 2로 갈 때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때의 극한값을 구하라. 그러니까 최종은 limit 지금 t가 2로 갈 때의 m, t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이야기를 해준 거고, 그러면 limit 지금 t가 2로 갈 때라고 쓰여지면서 지금 분모는 t-2, 그럼 이번에 이제 ft 대신 실제 식을 대입을 해주시면 되겠지. 그럼 얘는 x 세제곱 거기에 마이너스 x 제곱에 거기에 빼기 5까지 해주니까 마이너스 4요 이렇게 지금 쓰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이 극한꼴을 보는데 0분의 0꼴이니 지금 분자를 인수분해하기 위해서 조립제법을 이용하면 되겠네. 그러면 0 그리고 여기가 마이너스 3. 근데 0분의 0꼴이라는 건 2라는 인수를 갖고 있을 거니 2 그러면 1 그럼 여기는 2 여기는 1 여기는 2 그럼 여기는 2 여기는 4 그래서 여기 0. 그러면 이 식은 limit 지금 t가 2로 갈 때요. 분모는 t-2분의 분자는 지금 여기는 t라고 써주시면 되겠죠, 문자를. 그러면 분자는 지금 t-2에 거기에 지금 t제곱 플러스 t 플러스 2요 이렇게 쓰면 되고, 그럼 t-2 t-2 약분 2를 대입한 4 플러스 2 플러스 2, 그러니까 얘의 극한값은 8이다 이렇게 답을 구하시면 되겠네요. 5번 문제입니다. 두 함수 fx와 그리고 gx가 존재합니다. 근데 이때 합성함수가 x는 2에서 연속일 때 상수 m의 값을 구하세요. 그러면 합성함수는요, 동그라미를 우리가 지금 그려서 대응관계 표처럼 우리가 해석을 하는 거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f 먼저 해석하고 g를 해석해줘야 되는데 2에서 연속이냐고 했으니까 2 좌극한, 2 우극한, 그리고 2 함수값 이렇게 확인을 해서 따로따로 확인하셔서 문제를 푸시면 되겠지. 근데 fx는 가우스 x래요. 그럼 가우스 x의 2 좌극한이면 2보다 작은 값이니까 예를 들어 1.9를 생각하면 되고, 그럼 가우스 1.9는 1이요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이 우극한은요 2.1 정도를 생각하면 되겠죠. 그럼 2.1을 생각하면 되니 결국적으로 얘는 지금 2요 이렇게 나올 거고 얘네는 일정하니까 일정, 일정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2였을 때 함수값 또한 결국 2요 이렇게 일정하게 표현을 해줍니다. 그러면 결국은 뭐야? 이 상태에서 얘는 지금 G1 값을 말하는 거고요. 여기는 G2 값을 말하는 거고 그리고 이 함수값도 G2 값을 말하는데 얘네가 지금 다 같아야지만 결국적으로 우리는 지금 연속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근데 여기 상황에서 지금 1 대입하고 그럼 G1을 대입한 1 플러스 m 마이너스 3, 그러니까 m 마이너스 2요. 그리고 G2 값을 대입해주면 여기는 4 플러스 2m 마이너스 3, 그럼 여기는 2m 플러스 1이겠죠. 그럼 얘네 둘이 같다라는 걸 푸시면 되니까 m-2가 2m 플러스 1이요 이렇게 쓸 수 있고 그럼 m의 값은 마이너스 3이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하려는 값은 마이너스 3이었습니다. 이렇게 답을 구하시면 되겠죠. 6번 문제입니다. 다음 함수 fx가 f0 값과 f1 값을 만족시켰을 때 이때 방정식 fx는 0이 열린 구간 0에서부터 1까지 해서 실근을 갖도록 하는 정수 k 값들의 합을 구하세요. 그럼 이건 사이값 정리로서 결국 f0과 그리고 f1의 곱이 음수임을 보여주시면 되겠죠. 그럼 f0은 k 플러스 2였고요. f1은 k 마이너스 3이었으니 얘를 곱한 게 음수라는 걸 성립할 수 있는 k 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2보다 크고 k가 3보다 작습니다. 그럼 여기에는 지금 정수들은요. 지금 마이너스 1 그리고 0, 1, 2가 있을 거고 그럼 결국 k 합을 해주세요 라고 했으니까 이 합은 2요 이렇게 답을 구하시면 되겠네요. 오늘은 수학2 일일학습 20일차 문제 다 풀어봤습니다. 모르는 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수업 듣느라 고생했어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